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 하입니다. 드디어 열왕기 상이 끝났고요. 열왕기 하 1장입니다. 1장 1절부터 18절까지 열왕기 하 1장 전체 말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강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머리에 단두대를 띠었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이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릴지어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릴지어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 귀히 보소서.
그리 하늘에서 내려와 전머리 50부장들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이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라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아니 계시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이제 열왕기하를 넘어가는데 특별히 이야기는 계속 전개가 돼서 성경의 이름은 바뀌었지만 내용상 계속 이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을 했지만 특별히 책거리를 하겠습니다, 이런 거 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본문의 주 이야기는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아하시야, 아버지 아합을 이어서 아버지가 죽으니까 그 아들이 왕이 되어졌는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합에게 직접 이런 심판을 하지 않고 아들 때에 심판하겠다. 그래서 오늘 실질적으로 이 아하시야가 또 일찍 또 처참한 모습으로 죽어가는 모습입니다. 근데 죽어가는 이 장면이 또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 또 알아봐야 되겠죠. 특별히 우리가 보지 않았던 그 앞에 열왕기상 맨 마지막에 이 아하시야를 잘 하나님께서 짧게 설명해 놓은 글이 있습니다. 자, 한 장 앞으로 가보세요. 22장, 열왕기상 22장 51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 아하시야의 평가를 한번 찾아보세요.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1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여러분, 아하시야의 평가를 이렇습니다. 2년 동안 왕위를 있었고, 그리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버지, 엄마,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의 최초의 왕이었던 여로보암의 길로, 그 악한 길로 행한 사람이다. 다시 말하면 아하시야는 아주 죄악의 길로 갔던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짧은 인생을 마감한다라는 하나님의 평가가 지금 아하시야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은 이 아하시야라는 이 왕을 이렇게 평가하셨을까요? 요 평가한 내용 중에도 나왔지만 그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 앞에서 바알 신을 섬겼다라고 하고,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은 바알세붑이라는 신에게 자기 모든 문제를 의논하는 그에게 우상에게 자기의 삶을 의탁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의 삶의 평가는 이러하다라는 그 내용이 바로 이 본문이에요. 아하시야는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2층 다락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계기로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어떤 병인지 몰라요. 자, 여러분, 이 아하시야가 그래서 자기가 아프니까, 병에 걸리니까 이 위험과 그리고 자기의 처해진 이 상황들을 어떻게 하면 모면할까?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그가 생각한 것은 에그론이라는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곳에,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이 사는 곳에 이방 사람들이 믿는 이방신에게 신하를 보내는 거죠. 이 바알세붑 이 신에게 보내서 내가 이 병이 나을 수 있는지 아니면 혹 절대 나을 수 없는 병인지 바알세붑이라는 이방신에게 물어보라고 신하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이 바알세붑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합니다. 파리신입니다. 파리. 프랑스 파리가 아니고요. 날아다니는, 예, 쉽게 얘기합니다. 똥파리입니다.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그 당시에 블레셋 에그론의 신은 파리 모양의 신이었는데 이 바알세붑은 질병을 옮기는 신이었답니다. 그래서 아하시야가 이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신하를 보낸 거죠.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그 에그론의 신, 이방인의 신, 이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냐. 그러므로 넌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다시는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를테면 책망이죠. 어떻게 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이방신에게 너의 생사를 물으러 가느냐. 이것은 책망이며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 말도 되지 않는 이런 모습, 이 바알세붑에게 자기 인생을 맡기는 이 아주 우매한 모습들이 사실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정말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도 의지하고 돈도 의지하고 또 가족도 의지하고 또 내가 평생 살아갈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래서 난 그 집에 의지하면 내 노후는 그렇게 비바람 쳐도 이렇게 장마 쳐도 비는 새지 않을 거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해요. 그러나 전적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도 의지하는 면이 분명히 있지만 또 다른 바알세붑 같은 그런 존재가 우리 안에 있진 않은지. 아하시야라는 이름은 여호와께서 납득하셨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사람이에요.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납득하시는데, 예, 여러분 솔직히 이 아하시야의 모습이 납득이 됩니까? 아마도 이 본문을 보고 개그맨이 납득이 안 돼, 아마도 그 유행어를 만들었을 것 같아요. 납득이 안 돼. 예, 정말 이 아하시야의 모습은 납득이 안 돼요. 예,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보면서 교회 다니지만, 교회 유력한 직분을 갖고 있지만, 예, 납득이 안 되는 성도님들 가끔 보죠. 결혼할 때, 자녀들이 결혼할 때 권사님이, 집사님이, 예, 궁합 보러 가고, 아니 우리는 절대 안 보려고 했지. 예, 예. 그 상대방 사돈네가 꼭 안 보면 결혼 안 한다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궁합 보러 간다고. 예, 이렇게 핑계를 대죠. 만약에 그러면요, 예, 결혼시키지 마세요. 그런 신앙이 있어야죠. 예. 궁합 안 보면 결혼 안 하겠다면 결혼 안 해야죠. 예. 그런 당당한 신앙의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궁합이나 사주팔자나 또 흔히 심심풀이를 봤다 하는 점까지, 정확하게 제가 한 2년 전에 된 것 같은데요. 이 통계를 제가 주일날 설교 시간에 얘기했어요. 물론 그때 계신 분은 거의 없어요 지금. 네.
제가 제주 강의하러 갈 때 비행기에서 신문을 읽다가 깜짝 놀란 수치를 봤어요. 기독교인 중에 30%가 점을 본다. 그 신문 기사를 보고 얼마나 놀랬는지. 나는 우리 교인인데 어떤 분이 나 점 보러 갔다고 나한테 얘기한 사람도 있었어요. 난 누구라고 절대 얘기 안 해요. 왜 갔어? 물어봤죠. 그들이 아니 친구들이 신령이 됐다고 억지로 끌고 가서 어쩔 수 없이 친구 때문에 따라가서 점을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핑계지 그게 이유가 돼요? 말이 안 되죠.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삶을 이렇게 합리화시키고 그 핑계로 그 모든 그 자기의 행위를 무마시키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점 보러 가냐? 이스라엘의, 아니 너의 하나님이 없어서, 이 대한민국의 하나님이 없어서 사주팔자 또 궁합 또 점 이런 거 보러 가느냐라는 거예요. 이 메시지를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해야 하는 것이죠. 예, 수요예배 올 정도의 신앙이라면 그러지 않을 거란 저는 믿어요. 문제는 꼭 들을 사람이 안 와 있어요. 그렇죠? 이 수요예배 꼭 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깨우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사람들이 꼭 없어요. 예, 참 안타까워요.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롭고 오래 참으시며 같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아하시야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아하시야가 사자를 에그론의 이방 신이 있는 곳에 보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시켜서 도중에 막으셨죠. 야, 가지마. 여러분, 이 엘리야의 저지를 통해서 그 에그론에 가는 사자가 다시 컴백해서 왕에게 대답하죠. 다시 왔어요. 왜 안 가고 왔어? 물어봤더니 우리가 가는데요. 어떤 사람이 우리를 가로막고 가지 말라고 그러네요. 그리고요, 왕 죽는데요. 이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그 말한 사람이 누구야? 누군지 모르는데요. 허리에 띠가 있고요. 몸에는 털이 많아요. 이 말 듣자마자 아하시야는 그가 누군지 알아요. 그렇죠? 그 사람은 엘리야다. 디셉 사람 엘리야다. 여러분 인상착의만 듣고도 이 아하시야는 분명히 그 말한 사람이 누군지 알았다는 거예요. 엘리야, 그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예요.
다시 말하면 그 엘리야가 그렇게 대언하고 그런 얘기를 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왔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아하시야는 엉뚱한 모습으로 반응합니다. 또한 이 아하시야는 좋은 환경을 이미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멋있게 섬겨야 되고 더 멋있게 찬양을 해야 할 사람인데 그는 그런 사람이 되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인상착의를 듣고 엘리야다, 그런 아름다운 선지자를 곁에 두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들이 언제 나타난 사람들이에요? 사사시대가 끝난 다음부터 선지자는 나타나요. 왜요? 사사시대에는 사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역할을 합니다. 왕이 없었죠. 그럴 때 이웃 나라는 다 왕들이 있는데 왜 우리는 왕이 없어요, 하나님? 왜? 왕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왕이 있었어요. 그렇죠? 누구요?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왕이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왕을 우리도 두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할 수 없이 허락을 해줘요. 그렇죠? 그 최초의 왕이 사울이고, 자, 왕을 세운 다음에 그 왕을 견제하고 왕을 협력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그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한 사람을 세우는 게 그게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그 앞에 사사시대는 사사들이 그 일들을 감당했지만 이제 그 선지자가 왕을 도우며 또한 견제도 하며 하나님 나라가 아름답게 통치되어지는 그런 역할을 해준 직분이 선지자였습니다. 최초의 선지자가 그래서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이었죠. 사무엘. 여러분, 이 엘리야라는 사람은 그런 직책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가 보통 사람이에요. 나중에 죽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는 사람이에요. 심지어는 신약 성경에 나타날 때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나타날 때 여러분 구약시대의 대표 인물 두 사람이 나타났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가 뭐라고 할게요? 초막 셋을 짓고 여기가 좋사오니 이렇게 살지 않았느냐 그랬어요. 그만큼 엘리야라는 사람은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말 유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유력한 선지자가 여러분 자기 나라의 선지자였다고요. 물론 아버지 아합 때부터 아합 아버지가 그 선지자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았고 그 아들도 그대로 답습해서 그 엘리야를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분명히 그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기회와 또한 좋은 환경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 좋은 여건과 환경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왜 이 아하시야가 그렇게 최후의 좋은 조건을 갖고 여건을 갖고 있었음에도 실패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하시야는 고집이 있었습니다. 고집. 9절 이하에 보면 아하시야는 엘리야의 조언을 듣기 위해 찾아간 것이 아니라 50부장을 보내서 50명의 군인을 다스린 사람이 50부장이잖아요. 50부장을 보내서 두 번씩이나 엘리야를 잡아오라고 시킨 거예요. 예, 여러분 이 본문 보면서 쉽게 이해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아우, 하나님이 참 무서운 사람인 것 같다. 아니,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 무서운 분인 것 같다. 그 50명 왜 죄 없는 사람을 죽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50부장 이 말은 군인을 보냈다는 뜻이고 엘리야를 잡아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의 모습으로 그 50명의 군인들을 불살라 버려요. 두 번째 보냈는데 두 번째도 불살라요. 세 번째 보내요. 근데 이 세 번째 50부장은 그래도 비교적 지혜로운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우리 저와 50명의 이 군인의 생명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때 엘리야에게 하나님 말씀하셔서 너 아하시야의 왕에게 가라 라고 해서 그 50부장과 50명은 세 번째 사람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50부장이 이런 지혜로움이 없었다면 이 아하시야 왕은 계속 보냈을 거예요. 계속 보내서 엘리야를 포박해 왔었을 거예요. 세 번째 50부장 때문에 더 이상의 희생자는 발생되지 않았지만 이 말은 이 아하시야의 어리석은 고집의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예수 믿고 변화되어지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예수 믿지 않았던 때와 예수 믿은 이후의 삶이 만약에 그대로라면 이건 심각한 문제죠. 그가 실제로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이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관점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이지만 우리와 전혀 상관없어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런데 예수 믿고도 여전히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나 받지 못했느냐라고 따질 수는 없지만 심각한 눈으로 봐야 될 부분입니다. 왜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열매로 안다고 그랬어요. 열매. 회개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고 나서 자기의 삶이, 인생이, 가치관이 모든 것이 변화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교회는 나와놔요. 예수님 믿는다고 해요. 세례는 받았어요. 직분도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똑같은 삶을 산다. 그거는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가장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는 것은 예수님 믿고 난 이후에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어 한다는 것입니다. 1년 전에 나의 모습과 10년 전에 나의 이제 모습과 10년 후의 모습과 20년 후의 모습들이 점점점 바뀌어야지, 여전히 편협하고 여전히 속 좁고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여전히 그 안에서 배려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이 신앙의 모습 속에 여전히 변화의 모습이 없다는 거예요. 행동 하나하나가 성경적인 관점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언어 또한 비성경적인 그런 모든 잔재들이 사라져야 한다는 것이고, 그 성품이 이제 완고하고 고집스러운 그런 사람이었다면 거기서 더 이상 머물면 안 되고 그의 모습이 점점 점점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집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지만 그 고집을 내려놓고, 고집이라는 것은 이것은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기를 앞에다 두는 거예요. 고집이라는 이 단어를 살펴보면 나 중심이에요. 나 중심. 내 생각 중심이고 내 의지 중심이고 모든 것이 자기라는 우상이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 우리가 계속 구원과 복음과 구원에 대한 부분을 지금 오후 예배 여러분 말씀을 듣고 또 거듭난 성도의 삶을 이제 지난주부터 계속 듣게 되는데 공통점이에요. 예수 믿고 회개해서 구원받은 백성은 자기라는 우상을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자기 자리를 내려놓고 그게 하나님 예수님을 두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성도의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나만 알던 이기적인 사람이 예수님 믿고 나서 변화되어 다른 사람이 되어지고 또 배려하는 사람이 되어지고 또한 세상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넉넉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성품과 행동과 언어 생활들, 그 고집스러운 모습을 하나님은 결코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16절, 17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6절 17절 제가 읽을게요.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시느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둘째 해였더라. 이스라엘에 그 정도 물을 만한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서 네가 그 에그론에 찾아갔느냐. 여러분, 이 질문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메시지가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 지금 질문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에게, 너 주위에, 이 안산에 그 정도 물을 만한 하나님이 계시지 않더냐? 여러분, 이 질문이 내 이 가슴속과 내 심장을, 여러분, 내 심령을, 여러분 지금 폐부를 여러분 향하여 하나님이 질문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하나님의 이 질문 속에 나의 대답은, 하나님, 저는 한평생 주님만 섬겼습니다. 저는 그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살아갔습니다. 내게 주어진 기회와 내게 주어진 여건과 그 모든 것을 활용하여 오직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질문했을 때 이렇게 고백하는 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당하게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아하시야라는 이 북이스라엘의 아들 왕, 이 사람의 삶을 보면서 2년 동안 짧은 생애를 마감합니다. 근데 그 인생의 말로가 뭐냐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진짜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이런 귀한 선지자도 있었고 기회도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활용하지 못한 이 아하시야의 최후의 삶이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지금 시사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는 네 인생을 맡기고 따르는 하나님이 계시느냐? 이런 질문 속에 저는 철저히 하나님 앞에 또한 당당하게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는 주님만 따랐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 끊이지 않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하시야의 우민한 모습이 혹여 우리 안에는 없는지요?